내면의 비판자를 다스리기 위한 훈련을 시작했을 때 나는 흥분되면서도 불안했다. 흥분됐던 이유는 수십 년간 나를 방해하던 존재를 마침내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고, 불안했던 건 내가 왠지 잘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 훈련을 최우선으로 삼았다. 그래서 이제는 내면의 비판자가 나를 기죽이려고 하면 대번에 알아차린다. 그 목소리가 들리면 오늘은 됐어 라고 말하고 넘어간다. 당신이 이 장에 나오는 모든 기법에 공감하리라 생각하진 않는다. 일단 하나씩 시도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는 기법은 무시해도 좋다. 그리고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되는 기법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도록 쌈지에 잘 보관해두기 바란다. 앞으로 이제 내면의 비판자를 잘 다스리게 됐구나 싶다가도 다시 옛날의 습관으로 돌아갈 때가 종종 있을 것이다. 아닌 게 아니라 내가 자주 듣는 말이 그동안 잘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나서 또 나한테 못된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라는 것이다. 원래 인생이 그렇다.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진 않는다. 그리고 내면의 비판자는 바로 그런 순간을 노린다. 그러니 그런 때일수록 더욱 주의를 기울이자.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다. 나에게 나를 사랑할 자유가 있다. 긍정적인 확신의 말이라는 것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 말은 긍정적인 말을 반복함으로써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자는 것이다. 어휴, 혹시라도 내가 그따위 조언을 한다면 내 얼굴에 찬물을 확 끼얹어도 좋다. 그런다고 약발이 들을 리 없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도화선에 불이 붙어 개떡 같은 기분이 됐을 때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해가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말을 해봤자 순식간에 기분이 좋아질 리 없다는 말이다. 많은 여자들이 깊은 상처를 안고 있고 자기가 부족한 사람이라는 신념을 품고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언어폭력을 가한다. 그런 상황에서는 자기 연민이란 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 오랫동안 자신에게 써온 말투는 쉽게 바뀌지 않는다. 그게 쉬웠으면 다들 그렇게 했겠지. 그랬으면 지금 우리가 훨씬 건전한 마음으로 자신을 친절하게 대하고 있을 것이다. 또 지금 이 책을 쓸 필요도 없었을 테고. 많은 사람이 자신에게 친절하게 말하기를 어려워한다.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한다. 나도 가끔 그럴 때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만트라가 필요하다. 만트라란 반복해서 말하는 강력한 단어나 문장을 뜻한다. 내면의 비판자가 또 날 폭행하는 소리가 들릴 때 내가 애용하는 만트라를 몇 개 소개하자면 다음과 같다. 네 말 들리는데 안 들을래. 말해줘서 고마운데 그냥 넘어갈게. 그런 거로 마음고생하기 싫으니까 그냥 신경 안 쓸래. 어머, 내가 또 그랬구나. 내면의 비판자가 공격할 때 이런 질문을 던져도 좋다. 내가 또 무슨 얼토당토 않은 얘기를 지어내고 있는 거지? 지금 내가 정말로 두려워하는 게 뭐지? 그 말이 사실이야? 마음속의 대화를 지각하되 굳이 거기에 대고 닥치라고 일갈할 필요까지는 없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디까지나 자기 연민이라는 걸 잊지 말자. 캐럴 에머리 노르만디와 로렐리 로아크가 쓴 먹는 게 문제가 아니다 라는 책에 이런 말이 나온다. 다정하게 말하자. 지금 당신이 마주하고 있는 것은 이제껏 당신과 전쟁을 벌여온 당신의 일부분이다. 사람들과 이 훈련을 하다 보면 내면의 비판자에게 지랄 마 라는 만트라를 퍼부어 주겠어요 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 강경하게 대응하는 것도 각자에게 효과가 있는 기법을 쓰는 것 역시 찬성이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아마도 당신은 지금까지 말로 자신을 참 많이도 때렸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이제 그만 진정하고 천천히 야구방망이를 내려놓을 수 있게 도와주고 싶다. 스스로에게 증오를 표출하는 게 몸에 배어 있다 보니 내면의 비판자도 똑같은 방식으로 대해주는 게 자연스럽게 느껴질 테지만 그래봤자 기운만 빠진다. 더는 그 악당과 싸울 필요가 없다. 자신에게 물어보자. 뭐가 더 기분이 좋을까? 내면의 비판자에게 지랄 말고 지옥불에나 떨어지라고 소리치면 당장은 승리감이 몰려올지 몰라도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 내면의 비판자도 당신의 일부분이다. 그러니까 당신 안에 크나큰 두려움, 망신당할까 무서워하는 마음, 과거와 현재의 고통의 표현인 것이다. 내면의 비판자는 우리에게 완전히 분리될 수 없다. 내면의 비판자는 내 안의 공포에서 싹트고 그 취지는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다. 비록 말본새가 되먹지 못하긴 했지만 걔가 나쁜 년처럼 군다고 나까지 나쁜 년이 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일단은 내면의 비판자에게 되도록 중립적인 반응을 보이자.
애정어린 편지 쓰기. 자기 연민의 핵심은 나에게 말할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하듯이 하는 것이다. 가령 회사에서 당신이 신뢰하고 아끼는 직원이 실수를 저질렀다고 해보자. 그녀는 지금 자기 자리에 앉아 큰 소리로 자책하고 있다. 아유, 이 밥통, 이 멍청이. 신입도 아니고 그런 실수를 저지르면 어쩌자는 거야. 그러고서 울음을 터뜨릴지도 모른다. 이럴 때 그냥 가만히 있을 텐가? 아니면 한술 더 떠서 한심한 거 잘 안 해. 그냥 사표 써. 짐 싸는 거 도와줄까? 자, 여기다 담으면 되겠네. 라고 말할 텐가? 설마 아마도 당신은 옆에 앉아서 다정하고 연민 어린 목소리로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며 위로할 것이다. 그러면서 어떻게 도와주면 사태가 수습될지 물을 수도 있겠고 지금까지 회사에서 잘한 일을 하나하나 상기시켜 줄 수도 있다. 이제 그런 친절을 나에게 베풀 차례다. 자기 자신을 그렇게 다정하게 대하는 연습을 하자. 사실 대부분의 여자들에게 어려운 일이다. 우리는 자신을 말로 폭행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어서 그 반대로 하는 게 처음에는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다. 그러니 도중에 이상한 감정이 벌컥벌컥 올라와도 놀라지 말자. 일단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종이를 한 장 꺼내거나 일기장을 펼쳐서 나에게 편지를 써보자. 실패했다고 느꼈던 일에 대해 쓰고 그때 친구에게서 들었으면 좋았을 말을 해보자. 예전에 저질렀던 실수에 대해 써도 좋고 요즘 자신에게 유독 심한 언어폭력을 가하고 있는 영역에 대해 써도 좋다. 이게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라면 어떻게 쓰겠는가? 아마도 이런 식이 되지 않을까? 제니퍼에게. 요즘 출산 후 살 뺀다고 힘들지. 그러다 보니 너 자신을 모질게 대하고 있는 것 같아. 수영복도 안 입으려고 하고 사진도 안 찍고 네 몸을 막 미워하면서 말이야. 있잖아, 내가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우선은 그냥 두어 줄 쓰는 것을 목표로 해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보자. 이때 딱 하나 지켜야 할 원칙이 있다면 자신을 사랑하고 연민하는 마음으로 써야 한다는 것이다. 사과 편지를 써도 좋다. 당신은 그런 편지를 받을 자격이 있다. 자신을 더 친절히 대하지 못한 것을 사과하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태도를 바꾸겠는지 다짐을 적자. 예를 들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다. 트레이시에게. 지난 수십 년 동안 너에게 막말한 거 사과할게. 지금까지 못되게 군 거 미안해. 나도 내가 매정하게 대한 것에 대해 책임감을 느끼고 있어. 아니, 죄책감을 느끼고 있어.
이제까지는 그런 식으로 말했지만 앞으로는 더 잘할게. 우리 힘을 내서 이 어려움을 극복해보자. 그렇다고 앞으로 죽을 때까지 다시는 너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지 않을게처럼 거창한 약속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의 목표는 언제까지나 현실성 있는 약속을 하는 것이지 또 다른 실패와 자책의 빌미를 만드는 게 아니다. 그러지 말고 새로운 말투를 연습할게. 나 내가 또 막말하면 얼른 정신 차리고 말투를 바꿀게 같은 다짐을 적어보자. 이 기법은 큰 힘을 발휘한다. 머릿속에 있는 말을 글로 표현하면 생각이 머릿속에서만 맴돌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행동을 통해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이다. 나를 용서해야 자유로워진다. 이제 자기 연민을 위해 꼭 필요한 행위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한다. 그건 바로 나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다. 왜 자신을 용서해야 할까? 그러지 않으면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떠안고 살게 되는데 그 짐이 내면의 비판자에게 좋은 먹잇감이기 때문이다. 나를 용서하는 건 나에게 친절과 연민을 베푸는 것과 떼려야 뗄 수 없는 행위다. 솔직히 말해서 자기 용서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 방법은 간단해요. 지금부터 소개하는 3단계만 따라하면 금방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훌훌 털어버릴 수 있어요. 라고 거짓말을 하고 싶진 않다. 때론 수치심, 죄책감, 슬픔, 트라우마까지 동반할 수 있다. 혹시 당신이 한 일로 깊은 수치심을 느끼고 있다면, 특히 그 일로 트라우마까지 생겼다면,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의 죽음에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거나 자기로 인해 누군가가 가혹한 일을 당했다고 생각한다면 심리 상담가를 만나보는 편이 좋다. 하지만 스스로를 용서해야 할 일이 그처럼 심각한 수준은 아니라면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가도 된다는 말은 아니다. 써볼 만한 방법이 몇 가지 있다. 먼저 그 문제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보자. 혹시 후회가 되는 결정을 내렸는가? 좋지 않은 상황을 자초했는가? 현재나 과거에 어떤 일이 자꾸 마음에 걸리는가? 그렇게 계속 자신을 말로 폭행하거나 처벌하게 만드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예를 들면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몰래 바람을 피웠다. 나를 학대하는 사람과 관계를 끊어야 하는 줄 알면서도 꾹 참았다. 낙태한 일을 지금도 후회하고 있다. 오늘 아침 혹은 과거에 아이에게 쌀쌀맞게 굴었다.
내가 필요한 사람에게 등을 돌렸다. 꼭 이런 게 아니라도 슬픔, 자기학대, 수치심 같은 것을 방치하고 있는 자신을 용서해야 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다. 혹은 목표에 아직 이르지 못했다고 스스로를 말로 폭행하기도 한다. 그런데 성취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물론 머리로는 알면서도 마음으로는 아직도 멀었냐고 자신을 다그치게 되지만 말이다. 자신을 용서하는 게 무엇이라 생각하는가? 많은 사람이 자신을 용서하려 하지 않는 이유는 자신의 과오를 평생 짊어지고 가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통을 받고 자신을 질책하는 게 속죄의 길이라 생각한다. 혹시 자신을 용서하는 게 자기가 한 짓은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말하는 것이라 생각한다면, 혹은 자기를 용서하면 똑같은 짓을 저지른 사람들의 과오도 다 눈 감아줘야 한다거나 자기 용서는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 행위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이다. 자신을 용서한다는 것은 그런 게 아니다. 자기 용서는 내가 인간이라는 사실을 자각하는 것, 그리고 내 인간적인 결함에 대한 죄책감에서 그만 해방될 자격이 있다는 것을 자각하는 일이다. 그러자면 내가 후회하고 있는 그 일이 실제로 발생했던 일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는 실제로 일어났던 일을 부인할 때가 많다. 그걸 인정해버리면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고 더 나아가 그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또 다른 이유는 실제로 일어난 일을 완전히 인정해버리면 지금껏 애써 외면해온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자기를 용서한답시고 자기 학대의 구덩이로 뛰어들라는 말은 아니다. 나는 자기 용서의 결과물이 자기 연민이기를 바란다. 하지만 자신이 저지른 일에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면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할 필요가 있다. 양심의 가책은 잘못된 행동에 대한 깊은 후회나 죄책감을 뜻한다. 죄책감은 변하고자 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것이다. 죄책감으로 인해 우리는 잘못에 대해 보상을 하고 교훈을 얻고 다음에는 더 잘하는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다. 죄책감 말고도 공포, 증오, 분노, 수치심, 좌절감, 당혹감 등등 다른 감정을 인정하는 것 역시 중요하다. 혹시 지금 그런 감정 중 하나라도 외면하고 있진 않은가? 그만 마음의 빗장을 풀고 있는 그대로 느껴야 할 감정에 주목해보는 건 어떨까? 자신에게 타인을 용서할 때는 이런저런 감정이 일어나기 마련이다. 어떨 때는 빌어먹을 리만치 많은 감정이 들불처럼 일어나기도 한다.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고 반드시 겪어야 할 현상이다. 그러니 그런 상황이 닥쳐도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뒀으면 좋겠다. 자신을 용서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에게 보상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다. 이때는 순전히 내가 두 다리 쭉 뻗고 자자고 막무가내로 사과나 보상을 하려고 들면 안 된다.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 일은 없어야 한다. 예를 들어 유부남과 바람을 피운 것 때문에 그의 부인에게 보상을 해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해보자. 이때 분란만 생길 게 뻔하다면 가만히 있는 편이 낫다. 그래서 심리치유와 관계 회복을 위한 프로그램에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면 차라리 보상을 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섣불리 행동하지 말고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라는 뜻이다. 또 거꾸로 자기 용서의 기준이 저쪽에서 내 사과를 받아주느냐 <clears throat> 받아주느냐 안 받아주느냐가 돼서는 안 된다. 상대방은 내 사과를 받아줄 수도 있고 안 받아줄 수도 있다. 이 세상이 완벽한 곳이라면 상대방은 사과를 받아들이고 우리를 얼싸안고 펑펑 운 다음 행복하게 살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런 게 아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양심의 가책을 외면하지 않고 그것을 표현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말하기 전에 먼저 그 결과에 연연하지 않기로 결심해야 한다. 자기 용서를 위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만트라가 있다. 나는 인간이다. 그래서 잘못을 저질렀다. 사실이 그렇다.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는 이유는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이다. 양심의 가책을 해소하고 자기를 용서하려면 시간이 걸리기 마련이다. 한 번에 뚝딱 이루어지지 않는다. 물론 금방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보통은 몇 달, 몇 년 동안 훈련하고 성장해야 비로소 자기를 용서할 수 있다. 용서는 망각이 아니라는 점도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우리는 잘못해서 교훈을 얻고 그 경험을 길잡이로 삼을 수 있다. 죄책감이든 뭐든 느껴서는 안 되는 감정이란 없다. 중요한 건 수치심을 깨끗이 비우고 과거의 기억에서 비롯되는 자책의 말을 뻥 차버리는 것이다. 당신이 자신에게 하는 말은 당신의 성장과 행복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리고 당신이란 존재 역시 중요하다. 그러니 이제부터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으면 좋겠다. 나는 이를 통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사람들을 여럿 봤다. 당신도 자신을 그리고 인생을 아끼고 사랑하게 될 날이 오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어려워도 답해야 할 질문. 평소에 무엇 때문에 자신에게 언어폭력을 가하는가? 내면의 비판자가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하는가?
부정적인 자기 대화가 어디서 비롯되는지 콕 집어 말할 수 있는가? 그렇다면 그 원인은 무엇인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을 만한 도화선이 있는가? 그렇다면 이제부터 그것을 어떻게 다스리겠는가? 자신에게 용서를 베풀어야 할 일이 있는가? 그렇다면 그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일 것인가? 평소에 무엇 때문에 자신에게 언어폭력을 가하는가? 시도하는 것을 빨리 멈출 때.